안녕하세요. 지렁이 농장에 방문하신 거 환영합니다. 이곳은 지렁이에 관한 체험교육과 사육하는 지렁이 그리고 야생 지렁이를 연구하고 지렁이 농법으로 채소 가꾸는 농장입니다. 지렁이 농장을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 나무로 만들어진 데크 안에서는 사육하는 지렁이가 자라고 있고요. 그 옆으로 붉은 지렁이가 밭에서 어떻게 적응하는지 연구하는 곳이고요. 저 위쪽으로 복분자가 심어져 있는 데크에서는 야생 지렁이가 땅속 깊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연구하는 곳입니다. 데크 옆으로 머루나무 그늘이 있는데요. 지렁이 똥 덕분인지 머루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왼쪽으로 잎채소들이 심어지고 있습니다. 지렁이 농장에서는 꽃들을 많이 심었는데요. 올해 뱀초를 많이 심고 봉선화를 많이 심었습니다. 오늘 구월 일일 사백 평이 되는 지렁이 농장에 전체적으로 지렁이의 서식 분포도가 어떻게 되는지, 또 지렁이 종류는 어떤 종류가 아, 살고 있는지, 개체수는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를 합니다. 작년에 야생 지렁이를 그 야생 지렁이 사육장에 여러 마리를 풀어 놓았는데 걔네들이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얼마나 적응하며 잘 사는지 오늘 개체수 조사를 합니다. 농장에 봉선화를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손톱에 붉은 물을 들이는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봉선화 씨앗을 채종하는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렁이가 키운 채소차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머루나무에 새콤달콤한 머루도 따먹을 수가 있고요. 지렁이가 키운 채소가 얼마나 싱싱하게 잘 자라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밭으로 살짝 들어가 볼까요? 밭에 사는 지렁이들이 이렇게 똥을 많이 싸서 위로 올려놓아요. 그러면 그 똥은 채소들의 거름이 돼서 아주 잘 자라게 되는 거지요. 밭에 두더지도 많이 있어요. 지렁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밤손님 두더지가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새들이 굉장히 많이 날아와서 애벌레들이나 이런 지렁이를 잡아먹어요. 지렁이 농장에는 농약을 치지 않기 때문에 지렁이들을 아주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땅을 파면 어디에든지 지렁이가 나온답니다. 지렁이는 땅속에서 일하는 훌륭한 농부예요. 땅을 구멍을 슝슝 뚫어 넣기 때문에 땅속으로 빗물이 많이 들어가고요. 산소도 많이 들어가고요. 또 지렁이가 싼 똥은 채소들을 영양을 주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먹거리가 만들어져요. 농장에는 아주 작은 미니 연못이 있는데요. 그곳에서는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미나리가 살고 있어요. 이곳은 지렁이 체험학습실이에요. 이곳에서 재미있는 지렁이 이야기도 듣고 지렁이 실험도 하고 관찰하고 또 지렁이를 만들어 보는 교실이에요. 지렁이 농장에 오면 지렁이 박사님도 만나고 선생님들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렁이 농장에 와서 지렁이가 키운 채소도 보고 맛보고 즐기고 느끼는 즐거운 시간 약속드릴게요. 놀러오세요.